네, 이번 경기는 PRIUS PHEV 클래스 예선전입니다.
안녕하세요. 02번 전현준입니다. <laughs> 프리우스 4라운드 용인 숏 코스고요. 어제 연습 주행했는데 사실 뭐 결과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top 5로 예선 타보고 또 결승도 오늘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뭐 최선을 다해서 타볼 건데 좀 마음을 많이 비웠습니다. 편하게 타려고 하고. 네, 아쉬운 거는 저희 그 같이 teammate 동료인 02번 최영민 선수가 자전거 타다가 쇄골뼈가 부러져가지고 오늘 경기에 못 나왔어요. 대신 이제 라이안 감독이 타는데 네, 성적이 부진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잘 타야 되는 상황이에요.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팔이 왜 그래?
팔이요? 여기 써붙여야 될 것 같아요. 자전거 타다 부러짐, 에피하다가 <laughs> 넘어짐, 지금 현재 일상생활 지장 없음, 그러다 아픔, 차는 못 탐.
자, 오늘의 대타.
이마가.
아이 새끼 때문에 안 되면, 아이 뭐야 이게.
자, 오늘 17명의 선수들을 먼저 만나볼 텐데요. 비앙코웍스의 엔트리 넘버 2번이죠. 네, 전현준 선수 환경이 완전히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 타이어의 공기압 세팅부터 시작해서 이 세팅도 조금 변화를 줘야 돼서 뭔가 선수들이 마치 새로운 경기를 하는 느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빠르게 적응하는 선수는 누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총 17명의 선수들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 상당히 재밌는 게 지금 강창원 선수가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 우승을 한 번도 놓치지 않았어요.
네, 지금 종합 포인트 87점, 지금 2위를 달리고 있는 16번의 천용민 선수와 무려 33점의 포인트 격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87점을 가지고 갈 수 있었던 부분이 이 결승 레이스에서 가져갈 수 있는 25점의 포인트와 예선에서 가져갈 수 있는 3점의 포인트, 그리고 결승 완주 포인트까지 한 라운드에 가져갈 수 있는 최다 포인트 29점을 모두 다 쓸어갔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슈퍼 6000 클래스의 서한 GP의 장현진 선수가 이어가고 있긴 합니다만 이 강창원 선수가 4승을 가져갈 수 있냐 없느냐가 굉장히 집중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전현준 선수 아니고 전현준 선수입니다. 지금 차량에 지금 드라이버의 이름을 굉장히 재미있게 붙여놓은 전현준 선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읽는 발음대로 송영진 선수는 또 상어라고 또 악당 상어인가요? 또 붙여놓은 것 같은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전현준 선수, 비앙코웍스의 전현준 선수 역시 1분 36초대, 표준건 선수와 이율 선수, 라이아니 선수까지 1위부터 6위권, 2위부터 6위권까지의 선수들이 36초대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남겨진 시간은 약 10분 정도 남겨둔 상황. 상위권에서는 강창원, 송영진 선수가 1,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전현준 선수가 송영진 선수의 격차가 이제 0.007초이기 때문에 사실상 2위 자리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쵸. 송영진 선수도 역시 첫 번째 랩에서 1분 36초 081의 기록으로 2위로 P2에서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이 0.3초의 벽을 허물고 송영진 선수가 1포인트를 더 가져가면서 폴 포지션으로 출발을 할 수도 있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지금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4라운드 예선 잠정 결과입니다. 송영진 선수, 전현준, 표준권, 이율, 라이언 리 예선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도 제일 해볼만 했는데 0.007. 아, 뭐 예선 P3 됐고요. 저기 오네 0.007. 뭐 이렇게 빨라요, 흑상어.
여보!
악셀 떼주기로 했잖아 우리.
여보.
왜들 저러는 거야?
뺐어. 조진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못 찍으니까 안 나오네. 여기 저랑 영혼의 단짝 송영진 선수고요.
뽑을 수가 있냐? 나는 그냥 여기서 대충 대충 뭐 때우든가 막 해야지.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또 출연하는 거야 이렇게?
네.
2등 3등 작전 짜지 마요.
오늘 잘 타봐요.
아, 저번에 또 P3 했다가 날려 먹었는데 이번에는 괜히 성진이 형 넘어가려고 하지 말고 열심히 3등만 지켜볼게요.
작전 금지.
일단은 5바퀴 안에는 미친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웬일로? 웬일로?
처음이자 마지막. 선선해지면 올게요.
어?
저 아반떼도 여기야.
여기야. 아, 맞네, 여기야.
아예 하지 말라고 하진 않죠.
하나만 해, 적당히 해. 그 입에 달고 살아.
야, 현준아, 전화 어떻게 할 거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번엔 한번 잡아야지. 현준아, 집중만 하면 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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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퍼레이스를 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 PRIUS PHEV 클래스 4라운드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출발과 동시에 뒤쪽에 전현준 선수, 약간의 좀 컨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송영진 선수 그리고 강창원 선수 거의 side by side로 1코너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현준 선수와 표준권 선수도 함께 들어갑니다. 컨택 있었어요.
아, 컨택!
자, 지금 전현준 선수와 86번의 송영진 선수가 컨택이 좀 있으면서 사이드미러에 파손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나 백미러가 안 보여. 유리가 죽었어.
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강창원 선수가 다시 한번 pole to win을 예고하고 있던 가운데 스타트와 동시에 순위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3위권까지 내려갔어요.
네, 송영진 선수 앞쪽으로 왔고 전현준 선수도 2위 자리 위치해 있습니다.
아이고, 뭐해?
역시 전현준.
자, 그러면서 네, 뒤쪽 리어, 우측 리어와 그리고 전현준 선수의
자, 그러면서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3등만 지켜볼게요. 일단은 5바퀴 안에는 미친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밀려난 상황이고 전현준 선수가 지금 현재는 2위입니다.
다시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전현준 선수.
자, 바깥쪽 한번 들어오지만
자, 그 틈에 강창원이 안쪽으로 노려봅니다.
자, 강창원 선수도 이 초반 자리 지켜내지 못하면서 지금 3위 자리를 밀려난 상황이고 부지런히 따라 붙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위험할 수 있는 상황들이 종종 있거든요. 아, 다시 한번 전현준 선수 나란히 들어오면서 거의 side by side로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먼저 빠져나가는 송영진. 자, 2lap을 거의 동시에 스타트 라인을 통과하고 있는데요. 지금 가속하고 있어요.
Side by side 상황에서 서로 밀려나지 않고 있는 상황.
자, 그 틈에 자신의 자리를 좌우로 보고 있는 강창원. 하지만 먼저 진입하는
또 잡았어! 씨! 괜찮아. 왼쪽이 안 보여, 일단 현준 씨가.
나란히 들어가고 있어요.
자, 송영진 안쪽 안쪽 내주지 않습니다.
그 틈에
자, 이어서 자, 강창원 한번 백업.
아, 여의치 않습니다.
자,
아직까지 순위를 파악하기 힘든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in을 노려보고 있는 전현준 선수. 아, 여의치가 않는데도 어떻게든 머리를 일단 들이밀고 봅니다.
일단은 송영진 선수가 물러날 생각 전혀 없습니다.
네.
계속 그 뒤집고 들어오는 그런 공격들을 잘 디펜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뒤쪽에 46번의 표중건 선수까지 같이 따라붙으면서 강창원 선수 입장에서는 추월이 락이 크게 걸렸어요.
여기서 타이어 락. 자, 거기에다 뒤쪽에 전현준 선수도 충격이 좀 큽니다.
네. 다시 한번 송영진.
일단은 데미지 있고요.
아, 들어가면서 일단 지금 차량 상태가 좋지 않아요.
자, 뭐 송영진 선수뿐만 아니라 전현준 선수도 차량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계속 그 코너를 진입하면서 브레이크를 할 때마다 지금 하얀 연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휠 하우스를 보시면은 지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이제 자칫 송영진 선수가 이제 이 상태 그대로 주행을 계속 안 되는 상황입니다.
네.
몇 랩이니? 전현준이 아주 그냥 칼을 갈았구만.
캐리어도 같이 이제 데미지를 입는 듯한 데미지가 있겠는데요.
네. 아, 정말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지금 최종민 선수가 선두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네.
전현준 얼마나 붙어있니?
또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쉽게 강창원 선수도 노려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노려봅니다.
안쪽으로 강창원, 전현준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2위권까지 올라옵니다.
들어왔어요.
와, 이렇게 넘어간다고?
기회를 노려보면서 그 기회를 순위까지도 만들어내고 있는 강창원 선수입니다. 자, 전현준 노려봅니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엔트리 넘버 7번 강창원 선수 노려보고 있고요.
아, 밀려요.
Side by side. 자, 앞쪽.
아웃으로 하지만
자, 안쪽은 강창원.
자, 지금 빠져나가면서 자리를 잡아내야 됩니다.
자, 뒤쪽에 이율 선수 있고요.
자, 그 틈을 노리죠.
자, 하지만 그 자리를 메꿔냈습니다.
아, 지금 범퍼가 끌리고 있어요, 전현준 선수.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상당히 주행하는데 조금 힘들 것으로 예상이 들고요.
네, 앞쪽. 네, 지금 프론트 그릴을 감싸고 있는 부분이 지금 바닥에 끌리면서 계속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렇게 되면 공기 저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도 굉장히 영향이 갈 수가 있고.
와, 2열까지 같이 넣으면 위험한데 이거.
강창원 선수 1코너 먼저 진입하면서 순위 노려가고요. 이율 선수까지.
자, 강창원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순위 찾아옵니다. 자, 하지만 바짝 추격하고 있는 전현준.
전현준이 또 엄청나게 하는구만. 끝날 때가 됐는데?
지금 바닥을 아예 끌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네.
자, 오늘 전현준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4랩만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
그쵸.
자, 하지만 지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차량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강창원 선수가 조금 안정권에 좀 들어가고 있고, 전현준 선수 입장에서는 이율 선수를 좀 막아내는 라인으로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3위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이씨, 아직 라스트 랩 아니네? <laughs>
자, 여기서는 그 자리를 전현준 선수가 잘 받아냈습니다.
이제 이율 선수 트랙 이탈 주행으로 계속해서 경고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또 다음 코너가 추월을 좀 많이 시도하는 코너거든요. 무난하게 통과를 하면서 순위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남아있는 공격 기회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율 선수 한번 노려보죠.
아, 조금 더 빠른 거 이율 선수예요.
자, 이율과는 side by side.
나란히 빠져나옵니다. 마지막 코너 이율 선수가 먼저 빠져나옵니다.
밀려납니다.
아, 밀려나는 이율!
아, 이율 밀려납니다. 이렇게
아!
아, 정말 마지막 코너에서
지금 다행인 부분이요.
네네.
2번 전현준 선수와 86번의 송영진 선수가 심사가 들어갔었어요. 오프닝 그 컨택에서. 근데 만약에 그게 페널티가 나왔으면 지금 빨리 들어와도 무용지물이 되는 건데 조사 불필요로 나왔습니다.
네.
관제에서. 자, 이렇게 된다면 송영진 선수가 이 마지막까지 잘 들어간다면 시즌 첫 승을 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네, 이게 경기에서 있을 수 있는 컨택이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었습니다.
네. 아, 송영진 선수가 이제 코너 3개를 남겨두고 피니시를 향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창원 선수의 4연승은 무너졌습니다만 오늘 송영진 선수의 시즌 첫 승은 또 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네.
악당 상어가 드디어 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결국 checker flag 송영진 선수가 이제 받아냅니다.
지금 기쁨의 세레머니 움직임 보이시나요?
자, 그 뒤쪽에 그래도 2위 자리로 피니시를 한 강창원 선수도 그 기쁨을 표현했고요.
네. 네.
자, 그리고 전현준 선수도 checker flag 받아내면서 송영진, 강창원, 전현준 선수 순으로 1, 2, 3위 podium이 결정이 됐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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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래 안 되잖아. 고생했어요. 내가 편하게 보였지 그래도. 진짜 오래 잡고 있었어요. 알죠? 야하. 네. 아, 4경기 만에 드디어 첫 podium 왔네요. 아, 진짜 올 때만 아뜻한 순간들이 많았었는데 뭐 오늘도 좀 아쉬워요. 2등 어쩌면 끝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그래도 재밌게 잘 탔고요. 중계 많이 잡혔다고 하니까 진짜 재밌게 탔습니다. 뭐 podium 왔으니까 이제 기세로 2등도 해보고 1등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미 타이밍이 지났어 지금.
와, 제
그러니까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와이프가 제 4년차 경기장이거든요. 2년 정도는 진짜 열심히 따라와 주다가 이제 뭐 오면은 지겹고 힘들고 하니까 잠깐 쉬다가 오늘 2년 만에 왔는데 와, 제가 podium 가서 너무 행복해요. 고마워. 자기 덕분에 탔다.
자, PRIUS PHEV 4라운드 잠정 결과입니다. 송영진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고 강창원 2위, 전현준 선수가 3위를 기록했습니다.